자, 들어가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하체 운동에 대해서 중요한 부분들을 좀 풀어보도록 할 건데, 일단은 종목은 하체 운동 제가 생각하는 세 가지 정도, 스쿼트랑 익스텐션, 스티프 데드리프트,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세 가지를 하는 이유가 제가 이제 어, 하고 있는 하체 운동 중에서 가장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라서 제가 하는 방법들을 한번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시면은 또 좋은 자극을 만들어 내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한번 가보시죠. 스쿼트부터. 안녕하십니까. 요번에도 머스콜로 신상이 또 출시가 많이 됐는데 이번에 럭비 저지들이 많이 지금 나왔습니다. 여러 가지 모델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일단 구매를 바로 하실 수가 있고, 할인 코드 아시죠? 올림피안 박 십오. 제가 최대 할인 코드를 또 가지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로 적어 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보시고 이제 머스콜로 쇼핑하시고 할인 코드 넣고 바로 결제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신상이 많이 나왔으니까 한번 보시고 정말 이쁜 옷들 많이 나왔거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쿼트를 첫 종목으로 하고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는 부분이라고 이제 얘기를 했던 이유는 아시지 않습니까? Shut up and squat. 그냥, 그냥 해야 됩니다. <laughs> 스쿼트는 다리 좋아지려면 해야 되는 운동이고, 이 프리 스쿼트 자세가 일단은 자연스럽게 잘 나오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내 다리를 이제 중량을 올렸을 때 최대한으로 많이 발달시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제 하체 운동할 때 저는 이제 비브람을 주로 신는데 그 이유가 발가락에 대한 접지 때문인데, 왜냐면 이 발가락을 저는 다섯 개를 이렇게 좀 지금 잘 보이진 않겠지만 이렇게 잘 떨어뜨려 가지고 이렇게 발을 딱 바닥에 딱 접지를 잘 시킨 상태에서 운동을 딱 하고 있거든요. 이게 스쿼트든 뭐 프레스든 뭐 핵 스쿼트든 다 마찬가지로 발가락 접지를 잘 해주시면은 아마 이 여기 중앙 부위가 딱 뜰 거예요. 발 아치가 잘 형성이 딱 될 거란 말이에요. 그 상태에서 뒤꿈치를 딱 박아놓고 이 운동이 딱 들어갔을 때, 그때 이제 다리에 대한 이 신경계들이 잘 활성화되면서 근육이 전체적으로 잘 쓰입니다. 일단 저는 그렇거든요. 그래서 발가락에 대한 신경을 좀 많이 쓰는 편이라서 발가락이 편하게 이제 비브람을 신는 편입니다. 골반 넓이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스탠스는 내 골반 넓이 정도가 딱 적당합니다. 왜냐하면 이거 고관절 넓이, 그러니까 골반 넓이가 내 고관절을 잘 쓰기 위한 그 넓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일자로 가버리면 무릎이 너무 많이 나가버리면서 앉기가 불편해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사선을 주고 고관절이 방향이, 무릎 방향이 발가락 방향 쪽으로 고관절을 열어주신다 생각하시면은 편하게 앉아지실 거예요. 음.
그리고 지면을 그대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앉았을 때 완전히 그냥 힘을 축 빼고 앉는 게 아니라 발가락을 잡아주신 상태에서 힙으로 버텨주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어, 밑에서는 힙으로 버티고 있거든요. 올라오실 때 첫 번째가 힙의 힘을 먼저 이용해서 지면을 쭉 발 전체로 밀어주시면서 무릎을 핀다고 생각하시지 말고 지면을 그대로 밀고 올라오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릎 열어주시죠. 내 몸이 고관절 안으로 딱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지면을 그대로 발 전체로 힙부터 사용해서 밀고 올라오시면 됩니다. 이 연습이 일단 먼저 되시고 나서 이제 바를 들고 하시고 그 다음에 원판을 중량을 조금 조금씩 올려 나가시면 됩니다. 저 무조건 발바닥 전체입니다. 예. 중요한 순서가 있어요. 관절을 사용해야 하는 순서가 있는데, 일 번 무릎이 먼저 나가게 되면은 무조건 무릎에 중량이 받치거든요. 고관절 먼저 쓰고, 어, 고관절 먼저 쓰죠. 그 다음 무릎 쓰죠. 그 다음에 발목이 나가주는, 어, 세 번째 일, 이, 삼 이렇게 써줘야 됩니다. 어. 그리고 올라올 때는 아까 얘기했듯이 힙 먼저 쓰면서 발 전체로 지면 밀어주기. 고관절을, 엉덩이를 너무 뺀다고 생각하지 말고 복압을 잡고, 여기 있죠, 여기. 여기를 먼저 손, 손을 댔다 생각하고 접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손이 딱, 손을 딱 대고 있으면 고관절 쪽에 내 손을 눌러준다고 생각하면 돼. 고관절로 버텨주면서. 어, 그 다음 무릎, 그 다음 발목 써주고. 발목까지 잘 써주셔야 돼요. 스쿼트 하실 때. 이 발목이 잘 써줘야 되는 이유가 종아리가 늘어나면서 잘 버텨주셔야 되거든. 그러니까 종아리까지 잘 써줘야 된단 말 얘기죠. 그래서 고관절, 무릎, 발목 순서대로 땅땅땅 접어주시면은 편안하게 쭉 내려가 주실 거예요. 어. 무릎 위치는 보통 이제 나가지 말라고 하는데 안 나갈 수가 없어요. 이게 사람 이 대퇴골의 길이에 따라 또 달라지는데, 무릎은 편하게 그냥 앞쪽으로 나가주셔도 됩니다. 편안하게 잘 앉아지는 위치에 무릎을 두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도 지금 나가잖아, 무릎이. 그죠? 무릎이 안 나가면은 허리 사용이 많이 되기 때문에 허리에 과신전이 일어나가 버려요. 그러면 이제 허리 다치는 거지. 스쿼트 하실 때 허리 아프다 하시는 이유가 보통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무릎이 너무 안 나가고 고관절만 뒤로 너무 뺐을 경우에 이제 그런 포지션이 나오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복압을 잡지도 못해요. 너무 과신전이 돼버리다 보니까. 그러면 올라올 때 허리부터 먼저 중량이 받치기 때문에 허리에서 뚝 요렇게 돼버리거든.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밑에서 힙부터 사용해서 일어나 주셔야지 허리에 이제 안 받칩니다, 중량이. 그러려면은 복압을 내가 꽉 잡고 있어야 돼요. 내가 복압을 편하게 쓸 수 있는 그 위치에서 이제 운동을 해 주셔야 돼요. 내려갔을 때도 견착이 정확하게 돼 있는 상태여야지만이 여기서 복압을 쓰면서 힙으로 딱 받쳐, 받쳐서 올라올 수가 있어요. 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봐봐, 여기서 아까 얘기했듯이 무릎이 그냥 위치가 안 나가. 그럼 내 허리 봐봐. 허리 진짜 많이 꺾이죠. 어. 근데 무릎이 안 나가는, 안 나가면은, 안 나가고 앉으면, 그럼 여기서 일어나려고 하면 허리에 받칠 수밖에 없어, 중량이. 그렇기 때문에 고관절 쓰고 무릎도 편하게 그냥 접히는 위치로 쓰고 발목도 어느 정도 편하게 앉아지는 위치까지 가주셔야지 가동 범위가 편안하게 앉아집니다. 예. 그거를 잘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또 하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또 스쿼트에서 중요한 게 이 바에 대한 견착. 이게 견갑에 뒤에서 봤을 때 바를 딱 들었을 때 견갑이 이렇게 딱 모이실 거예요. 어. 견갑 딱 모이면은 가슴이 딱 열립니다. 어. 흉곽이 자연스럽게 열리거든요. 견갑을 딱 모아주시면은 이렇게 이 상태에서 복압을 딱 잡고, 여기서 바의 견착이 많이 여유롭게 좀 이렇게 풀려 있다면 중량을 받았을 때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그럼 몸이 어떻겠어요? 어, 몸통이 흔들리면서 어, 자연스럽게 이게 무게중심축이 약간은 이제 벗어나겠죠, 중앙에서. 그러다 보면은 중량을 올렸을 때 위험한 순간이 오실 수가 있으세요. 그러니까 바 견착을 간결하게 해주시고 흉곽이 딱 열릴 정도까지 견갑을 딱 모아주시는 겁니다. 어. 이게 기본적으로 되셔야 돼요. 첫 번째 세팅이. 그러면은 두 번째 제가 아까 얘기했던 이제 발 접지, 접지가 딱 되면은 이제 내가 아무리 몸을 흔들어도 중심축이 흔들리지 않고 중앙 부위에서 벗어나지가 않아요. 자, 이 상태를 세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무조건 코어를, 복압을 꽉 잡아주시고 내려가 주셔야 됩니다. 코어 잡아주시고 천천히 내려가서 그대로 지면을 쭉 밀고 올라오실 건데, 자, 이때 중요한 거, 요 고관절 있죠? 고관절이 편안하게 잘 앉아지는 위치에 무릎을 두셔야 되는데, 이게 유연성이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은 발가락 방향이 조금 더 사선으로 가주시는 게 고관절을 좀 쓰기 편해요. 고관절 열어주시면은 내가 편하게 앉아지시는 위치까지 쭉. 근데 이게 중량이 조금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가동 범위는 조금 줄어들 수는 있어요. 그래도 내가 최대한 어, 컨트롤 할 수 있을 정도로 가동 범위를 가져가 주시면 됩니다. 음. 근데 중요한 게 바닥을 밀고 올라올 때 어떤 느낌으로 일어나냐면, 머신에 이제 레그 프레스나 핵 스쿼트 할 때 발판을 쭉 밀면서 올라온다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똑같아요. 이것도 스쿼트도 각도만 바뀌었지, 이 지면을 발판으로 생각했을 때 그대로 지그시 밀고 올라온다는 느낌으로 가져오시면은 근육을 최대한 많이 쓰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 이것도 자기만의 템포와 리듬이 또 중요하거든요. 나중에 스쿼트도 중량이 올라갔을 때 이 리듬감 있게 빵빵 이렇게 쳐주시는 그런 자기만의 템포도 필요한데, 그러기 이전에 이제 미는 느낌을 어, 이 바닥이 발판이다 생각하시고 지그시 눌러서 밀로, 밀어 올리는 그런 연습을 좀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되시면은 어, 나중에 조금 중량을 끼우셨을 때도 약간의 템포만 더 해주시면은 이제 자기만의 리듬과 템포로 스쿼트를 계속 이제 리듬감 있게 끌고 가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어. 그러면 한 세트에 내가 뽑아낼 수 있는 효율을 최대한 많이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이제 운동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건데, 그래서 일단은 지면을 잘 밀어라, 딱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제 익스텐션으로 한번 가보시죠. 익스텐션도 그 머신마다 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서 일단 저희 센터에 있는 머신으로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익스텐션은 팁이 있다면 발목을 이제 패드에 걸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힘을 발목에서 힘을 최대한 빼주고 대퇴사두만 최대한 많이 쓰게끔 여기에 있는 텐션을 많이 줄여주거든요. 이게 무릎이 끝까지 펴져야지만이 여기 직근, 그러니까 봉공근, 중간광근 요 끝까지 수축을 다 먹이실 수가 있어요. 어. 무릎이 다 안 펴지면은 여기에 텐션을 끝까지 먹일 수가 없기 때문에 최대한 내가 힘이 있을 때는 끝까지 펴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끝까지 펴주고 늘려주고 펴주고 늘려주고, 정확한 동작이 나오셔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늘려주고 끝까지 펴주고 늘려주고. 내가 끝까지 펴줄 때 어떤 느낌이냐면 분명히 이제 여기 내측광근이랑 외측광근 무릎 주변의 근육이 먼저 쓰이실 거예요. 어. 근데 여기서 적당히 피게 되면 여기서 걸려버리거든. 어. 근데 끝까지 쭉 펴야지만이 위에까지 다 수축이 들어가세요. 어. 전체적으로 다 대퇴사두를 먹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힙이 안 뜨게끔 최대한 잡아주시고 이완을 어, 최대한 안쪽까지 가져가 주셨다가 가동 범위를 최대로 활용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끝까지 올려주시고 천천히 이완, 수축 끝까지. 자, 여기서 이제 반복을 하다 보면은 분명히 끝까지 안 올라올 정도로 이제 지치실 거란 말이에요. 예. 근데 여기서는 부분 반복을 하셔도 이미 힘이 텐션이 걸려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지점, 이제 실패 지점까지는 구간 반복으로 최대한 끌고 가주셔도 되는데, 처음에는 최대한 가동 범위를 활용을 다 해주시면서 끝까지 무릎을 다 펴서 차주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예. 뒤에는 이미 텐션이 위에도 걸려 있기 때문에 부분 반복으로 계속 끌고 가주셔도 상관없어요. 어. 그래도 여기는 운동이 되고 있어요. 이제 그렇게 강도를 뽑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디테일에, 그러니까 근육을 조금 더 도드라지게 디테일하게 좀 신경을 써주시고 싶으면은 저는 이제 싱글로 차는 것도 추천을 많이 드리거든요. 저도 이제 한 발로 많이 차기도 하는데 싱글로 차시게 되면은 이제 집중도가 더 높아져서 완전히 끝까지 요 위에까지 직근까지 수축시키기에 조금 더 편해져요. 음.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은 싱글로 많이 차는 편이에요, 익스텐션을. 음. 요렇게 차시면은 수축을 정확하게 끝까지 더 밀면서 들고 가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골반을 안으로 살짝 넣은 상태에서 한쪽으로 기운 상태에서 그대로 차주시면은 대퇴사두의 디테일을 더 살리기에는 싱글로 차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어. 여기도 골반 박아주시고 그대로 이렇게 차주시면 돼요. 아, 저중량에서는 이거를 무릎을 피는 순간 또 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요런 느낌이죠. 무릎을 다 폈지만 한 번 더 들어주는 느낌. 하나. 어, 처음에는 내측 강근이랑 외측 강근, 무릎 주변 근육이 걸리는데, 자, 들면서 여기 이제 중간 강근 쪽으로 오고 직근까지 먹이려면 이제 더 들어 올려줘야 돼요. 여 끝까지 먹이려면은 끝까지 들어주셔야 돼요. 내가 아까 얘기했던 거, 무릎을 끝까지 펴라 하는 이유가 여기까지 힘이 들어가려면은 무조건 끝까지 핀 상태에서 더 든다고 생각해야 돼. 어. 근데 이게 중량이 올라갔, 올라가면은 이렇게까지 안 들리거든, 보기에는. 느낌으로는 들고 들어주는 느낌까지 가져가줘야 돼. 근데 중량이 저중량일 때는 이게 들리는 것까지 보인단 말이야. 그죠? 마지막에 짜고 있잖아, 한 번 더. 이 느낌이지. 한번 무릎 다 피고 패드에서 대퇴이두가 떼질 만큼 한 번 더 끌어올려주면은 직근에 대한 이 데미지가 한 번 더 짜지면서 여기가 엄청 욱신욱신 아파. 그렇게 차시면은 내가 대퇴사두를 끝까지 잘 활용해서 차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무 개까지 난 괜찮다 생각해. 그러니까 첫 세트에 만약에 스무 개 나왔다. 그러면 어느 정도 올려줘야지. 또 올려줘서 나는 내가 선호하는 개수는 이제 max는 거의 한 열 개 정도거든. 익스텐션도 열 개에서 한 열두 개 정도. 그렇게 힘들게 꽉 내가 컨트롤 할 수 있을 정도의 무게에서 지금처럼 자세가 나온다면은 열 개에서 한 열두 개 정도의 이제 top 세트를 딱 꽂아 넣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 관절이 또 안 좋으신 분들은 익스텐션에 중량을 너무 많이 안 꽂은 상태 있지. 거기서 직근까지 다 써놓고 여기 완전 달궈 놓고 무릎 주변까지, 그리고 스쿼트를 들어가는 게 훨씬 낫지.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그게 훨씬 나아. 그리고 다리에 이제 대퇴사두의 느낌이 잘 안 오신다, 아니면 대퇴사두를 더 키우고 싶다, 선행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익스텐션을 선행을 먼저 하고 이제 스쿼트를 들어가는 거를 추천을 하지. 근데 이제 몸이 좀 잘 안 풀리는 날 있지. 뭔가 이제 웜업을 했는데도 열이 잘 안 오는 날에는 이 익스텐션을 먼저 하는 날도 있어. 근데 이제 내 같은 경우에는 스쿼트에서 좀 많은 효율을 뽑고 중량을 많이 치기 위해서 웬만하면 inner thigh로 먼저 선행을 해놓고 스쿼트로 바로 가는 편이야, 나는. 이 익스텐션도 이 발의 각도에 따라 또 근육의 쓰임이 조금 달라지거든.
만약에 조금 우리가 발가락 방향을 열고 하잖아, 이렇게 이 상태로 차버리면은 내 근육 보이지? 여기 내측강근, 여기 물방울, 내측강근이 많이 먹어. 요대로 갔을 때. 그리고 발을 안쪽으로 넣잖아. 안쪽으로 넣어버리면은 여기 바깥쪽이 볼록 튀어나오지. 이게 외측강근이 많이 먹어. 이걸로 또 디테일함을 조금 더 이제 조절해서 키울 수가 있어. 내가 외측강근을 더 키우고 싶다. 그러면 발의 방향을 조금 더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수축을 끝까지 가져가 주는 걸 추천을 하지. 어. 그래서 조금 열리면은 내측, 안쪽으로 닫히면은 외측강근.
기본적인 세팅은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어. 기본은 그냥 일자. 일자고 여기서 좀 벌리고 하냐 뭐 좁히고 하냐 요거는 이제 큰 차이가 없으니까 자기 이 다리 사이즈에 맞게끔 그냥 편안하게 딱 들었을 때 편한 위치에 딱 잡아주시면 됩니다. 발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당겨서 세팅하기보다는 그냥 풀어주는 걸 추천해, 나는. 그래야지 여기 대퇴사두에 조금 더 텐션을 더 많이 가져갈 수가 있어. 어, 위에서 뺏겨버리면은 어, 여기에 집중이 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 그래서 발목은 좀 편안하게 그냥 힘을 뺀 상태에서 차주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음은 스티프 데드리프트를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프 데드리프트는 이제 다리에만 집중을 하기 위한 데드리프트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덤벨로 안 나와있나?
아 맞다. <laughs> 그래서 가동 범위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대퇴에 대한 자극이 스트레칭이 더 많이 되기 때문에 그런 자극에 있어서는 덤벨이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오늘은 덤벨로 한번 설명을 해드릴, 해드릴게요. 골반 넓이보다는 조금 더 좁게 하는 거를 추천을 해요. 왜냐하면 조금 더 이제 스트레칭 범위가 길어지기 때문에 골반보다는 조금 좁게 해주고, 발가락 위치는 일자로 이제 내려갈 때 항상 그 데드리프트랑 똑같아요. 복압을 딱 잡은 상태에서 중심만 뒤로 가는 거예요. 음. 자, 덤벨이 그대로 떨어지고 골반이 쭉 뒤로 빠지는 느낌. 골반이 앞쪽으로 다시 오면서 하나. 아까 내 스쿼트 할 때 얘기했던 발가락 접지를 정확하게 해주시고, 발가락이 정확하게 지면을 딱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움직여져야만이 힙이랑 대퇴 이두의 텐션이 걸려요. 발가락 떼고 하면은 안 걸려요, 여기.
무게 중심축은 힙이 뒤로 가버리기 때문에 중심축은 약간 뒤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보다는 뒤로 가주셔야 돼요, 중심이. 그 다음에 가동 범위를 최대한 많이 쓰는 거. 요렇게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는 중심축이 약간 앞에 있어요. 그래서 떨어졌다가 올렸을 때 차이점은 견갑까지 수축을 해주신다는 거. 스티프는 앞쪽에서 자, 들어 올려봤자 어, 상체는 수축을 안 합니다. 자, 힙에 계속 텐션을 걸고 이렇게 가주셔야 돼요. 여기서 루마니아는 중심축 앞에서 등에 집중을 해서 하나, 이제 스티프 데드리프트를 이제 해보는데 이게 양발로 돼 있다 보니까 자극이 좀 잘 못 느끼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런 자극에서 좀 느끼기 힘드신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 동작인데 이게 one leg 데드리프트거든요. 덤벨 한 짝만 잡고 만약에 이제 오른발을 늘려주신다고 했을 때 오른손에 덤벨을 잡아주시고 왼발은 이제 뒤로 빼주시고 자, 그대로 상체 숙여주시면 됩니다. 어, 이 발끝 왼발은 어, 쭉 뒤로 뽑아주신다는 느낌으로 어, 멀리 보내주시면 되고, 그리고 발가락, 발 접지 정확하게 한 상태에서 그대로 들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음. 그러면은 힙까지 아래쪽까지 엄청 꽉 짜지는 그런 자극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게 편측으로 운동했을 때 장점들이 확실히 아까 익스텐션도 그렇고 자극이 훨씬 더 잘 오세요. 어. 그래서 양발로 했을 때 뭔가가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편측성 운동으로 한 발씩 이렇게 해주시는 것도 저는 추천을 많이 드리거든요. 제가 실제로도 많이 하기도 하고.
그러면 조금 더 많은 자극과 디테일을 더 살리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제 스티프까지 해봤는데 이제 스티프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이완성 동작이기 때문에 스트레칭 늘리는 데 집중을 많이 해주시면 됩니다. 힙이랑 대퇴 이두가 최대한 많이 늘어나게끔 해서 골반의 움직임을 회전을 통해서 움직임을 계속 가져가 주시면서 지속적인 스트레칭을 유도를 해서 근육의 길이가 계속 길어지는 느낌으로 운동을 해주시면은 다이어트 하시면서 뒷다리나 힙에 대한 디테일함을 많이 살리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어. 제가 일단 지금 올림피아를 준비하면서 많이 하고 있는 운동들이고 효과를 또 많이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추천하는 이유고, 또 기회가 된다면 다른 운동들도 많이 또 소개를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들어가자.